초경량 비행장치 학과시험 제이과 항공기상 제이 장 대류권의 기상현상 중 여덟 번째 시간 제육 강 전선 팔. 안개. 대기 중의 수증기가 응결핵을 중심으로 응결해서 성장하게 되면 구름이나 안개가 된다. 일반적으로 구성입자가 수적으로 되어 있으면서 시정이 일 킬로미터 미만일 때를 안개라고 한다. 팔에서 일. 냉각에 의해 형성된 안개 복사 안개. 육상에서 관측되는 안개의 대부분은 야간의 지표면 복사 냉각으로 인하여 발생한다. 맑은 날 밤, 바람이 약한 경우 공기의 복사 냉각은 지표면 근처에서 가장 심하며 때로는 기온 역전층이 형성된다. 따라서 지면에 접한 공기가 이슬점에 달하여 수증기가 지상의 물체 위에 응결하여 이슬이나 서리가 되고 지면 근처 엷은 기층에 안개가 형성된다. 이렇게 형성된 안개를 땅안개라고도 한다. 이류안개, 온난 다습한 공기가 찬 지면으로 이류하여 발생한 안개를 말하며 해상에서 형성된 안개는 대부분 이류안개로 해무라고 부른다. 해무는 복사 안개보다 두께가 두꺼우며 발생하는 범위가 아주 넓다. 또한 지속성이 커서 한 번 발생되면 수일 또는 한 달 동안 지속되기도 한다. 활승안개, 습윤한 공기가 완만한 경사면을 따라 올라갈 때 단열팽창 냉각됨에 따라 형성된다. 산안개는 대부분이 활승안개이며 바람이 강해도 형성된다. 팔 다시 이. 증발에 의해 형성된 안개, 증발안개. 온난한 수면에서 찬 공기로 수증기가 증발할 때 안개가 발생하며 이때 발생한 안개를 증발안개라고 한다. 전선안개. 우적에서 증발된 수증기가 찬 공기 내에서 안개를 발생시키고 전선의 치에 따라 전선 앞 안개, 전선 뒤 안개, 전선 통과 안개로 세분된다. 여기까지 초경량 비행장치 학과시험 대비 제팔 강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